안녕하세요. 루나홈트 루나 워크아웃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좀 더 실질적으로 초보자분들을 위한 다리찢기 영상 준비했습니다. 제가 올려드린 영상 중에서 좀 과도하게 유연성이 떨어지신 분들이 저는 이 동작이 잘 안 돼요 라고 고민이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쉽게 다리를 찢을 수 있는지 제가 구체적으로 영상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초보자분들을 위한 다리찢기 영상을 시작할 건데요. 내 몸이 좀 나무 토막처럼 좀 심각하게 뻣뻣하신 분들은 다리찢기에 나오는 영상을 무조건 따라하지 마시고요. 웜업 유산소 운동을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하신 후에 다리찢기 동작을 하셔야지만이 부상 예방에도 도움되고요. 평상시보다 근육 이완이 잘 되니까 꼭 유산소 웜업 운동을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하시면 좋습니다. 어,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싶으신 분들은 제가 유산소 웜업 운동, 다리찢기를 위한 유산소 웜업 운동 주소 링크 할 거니까는요. 그 영상 따라 하시고 그 다음에 다리찢기 영상 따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첫 번째 동작입니다. 두 다리를 쭉 뻗으시고요. 매트 바닥에 허벅지와 종아리를 두드려서 엉덩이를 좌우로 왔다 갔다 해주시고 골반 정렬, 정렬합니다. 양쪽 어깨 으쓱 하시고요. 한 번 더 으쓱. 이때 오른다리를요, 어, 구부려서 뒤꿈치를 회음부에 가져다 댑니다. 회음부에 가져다 대고 다시 좌우로 엉덩이를 움직여가면서 양쪽 골반뼈가 수평이 됐는지 확인을 해주시는 게 참 좋아요. 발가락 끝을 당기고 허리를 핀 상태에서 숨을 크게 들어마시고 내쉬면서 내려가야 되는데, 나무 토막 같은 분들은 허리를 잘 피지 못하고 척추가 굽은 상태에서 발끝을 잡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분들은 무릎을 구부리시고 발가락 끝을 잡으면서 척추부터 먼저 펴주시면서 서서히 무릎 뒤 오금까지 늘려주시면 됩니다. 호흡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살짝 풀어서 배꼽 쳐다보시고 어깨 으쓱. 한 번 더 가는데요. 조금 근육이 이완됐다 싶으시면 아까보다는 조금 더 살짝만 구부려서 척추 피시면서 뒤꿈치 바닥에 밀어가면서 내가 허리를 필 수 있을 만큼만 늘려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요때 유연성이 조금 좋다 싶으신 분은 무릎을 펴보고요. 거울 바라보면서 목부터 허리까지 척추가 펴져 있는지 확인하시면서 내려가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안 되신 분은 무릎 구부려야 돼요. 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배꼽 쳐다보고 올라오시면 돼요. 어깨 이제 반대를 갈 건데요. 제가 정면을 바라보고 동작 수행하겠습니다. 일단 매트 바닥에 허벅지 종아리 두드려주시고 엉덩이 좌우로 왔다 갔다 양쪽 골반뼈가 수평인지 먼저 꼭 확인을 하셔야 돼요. 왼다리 구부려서 뒤꿈치가 회음부에 두 다리 그대로. 자, 양쪽 골반 수평. 자, 오른쪽 뒤꿈치를 밀면서 아, 무릎 뒤 오금이 약간 당기면서 종아리가 늘어나는 느낌이 느껴지는지 확인하시고 꼭 거울 보면서 목부터 허리가 펴졌는지 확인합니다. 만약 펴지지 않았다면 무릎 구부리시고 척추부터 피세요. 그리고 유연성이 조금씩 좋아진다면 뒤꿈치를 바닥에 밀어가면서 무릎 뒤쪽 오금과 허, 허벅지 그리고 종아리 근육을 서서히 늘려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 풀고 배꼽 쳐다보고 어깨 연습. 아까보다 조금 더 이완이 됐다면 무릎을 아주 살짝만 구부리고 뒤꿈치를 밀어보세요. 당연히 목부터 허리는 펴주셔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때 유연성이 좋으신 분은 뒤꿈치 바닥에 밀어가면서 먼저 목부터 허리가 펴졌는지 확인하시고 상체 내려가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 풀고 배꼽 쳐다보고 올라오시고 어깨 한번 으스러시고요. 두 다리 매트 바닥에 두드려 주면서 엉덩이 좌우로 움직이면서 골반 수평 맞춰주시면 돼요. 너무너무 힘드신 분들은 작은 수건을 이용해서 어, 스트레칭 해주셔도 됩니다. 다음 동작은 어, 다리 찢기를 위한 비둘기 자세예요. 제가 요 며칠 비둘기 자세 영상을 올려놨을 때 댓글에서 선생님 저는 균형을 잡을 수 없을 정도로 어, 비둘기 자세가 잘 되지 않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팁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두 다리 쭉 뻗으시고 매트 바닥에 허벅지랑 종아리 두드려 주시고요. 엉덩이 좌우로 왔다 갔다 해주시면서 골반 수평 유지. 오른 다리, 자, 자 테이블 자세로 들어가야 돼요. 비둘기 자세는 테이블 자세. 오른 다리 구부려서 손 앞에다 놓으시고요. 다리 구부려서 기역자. 하지만 이거는 유연성이 어느 정도 되시는 분들이 가능한 동작이기 때문에 이 다리를 구십 도 직각으로 어거지로 만들지 마시고 그냥 되는 만큼만 일단은 뒤에 있는 다리를 쭉쭉 뻗어보세요. 이때 오른쪽으로 자꾸 내려갈 거예요. 무게중심이 구부린 다리 쪽으로. 그럴 때 베개나 이런 블럭 또는 방석을 준비하셔갖고 구부린 다리 있죠? 그 엉덩이 밑으로 집어넣어주세요. 그럼 중심 잡기가 괜찮아요. 천천히 왼손 발바닥, 오른쪽 무릎, 허리를 펴주시고 쭉 늘려보세요. 이때 너무너무 힘드신 분들은 앞에 선반 같은 걸 잡고 하셔도 돼요. 이 상태에서도 중심 못 잡으시는 분은 선반. 근데 베개나 이렇게 블럭, 방석을 엉덩이, 구부린 다리, 엉덩이 밑으로 집어넣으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수평이 될 거예요. 허리 펴시고 그대로 하나, 둘, 셋. 무게중심이 아무래도 구부린 다리 쪽으로 내려가니까 펴있는 다리로 살짝 눌러주면 양쪽 골반뼈 있죠? 이게 수평이 되실 거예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등이랑 어깨, 허리가 쫙 펴지는 게 느껴지거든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직 감이 오지 않는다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뒷모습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오른 다리를 구십 도 직각으로 만들어 줘야 하지만 유연성이 좋지 못하면 너무 무리하게 직각을 만들지 마시고 뒤꿈치 사실 회음부로 와도 되니까 무리하지 않은 상태에서 할 수 있을 만큼만. 오른다리 구부렸어요. 왼다리 폈어요. 이렇게 딱 해보니 엉덩이가 자꾸 오른쪽으로 내려가. 골반이 수평이 되지 않아. 그러면 구부린 다리 밑으로 방석이나 블럭을 집어넣고 무게중심을요 왼쪽으로 실면서, 실으면서 왼손 발바닥, 오른손 무릎, 허리 펴고 천천히 척추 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쪽으로 발등을 눌러주시는 게 더 좋아요. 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유 되면은 뭐 깍지도 잡아주셔도 좋고요. 쭉. 안 되신 분은 일단 허리부터 펴주시는 게 좋아요. 그대로 으쌰.
이 상태에서 블록 빼고 다리 펴고 매트 바닥에 허벅지와 종아리 두르기요. 반대 가볼게요. 다시 테이블 자세에서 시작을 해요. 왼다리를 구부려 볼게요. 보통 오른쪽으로 사용을 많이 하기 때문에 우측이 더 잘 안 될 거예요. 왼쪽은 오른쪽보다 조금 수월하실 거예요. 다리 구부려서 직각 만들어주는데 안 되면 절대 무리하지 않는다. 허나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구부린 다리를 직각을 만들려고 노력을 해보시고 양쪽 골반 수평, 어깨 허리 펴고 엉덩이가 왼쪽으로 내려가시는 분들은 블럭과 수건을 이용해서 복부 밑에 집어넣고 양쪽 골반 수평, 허리 펴고 하나, 둘, 셋, 넷, 가슴 어깨 확장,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길게. 이때 뻗어있는 다리 있죠? 그 뻗어있는 다리 발등을 바닥에 눌러가면서 어깨 허리 펴고 귀랑 어깨 멀어지게 하세요. 다섯, 여섯, 후, 일곱, 여덟, 아홉, 굉장히 시원해요. 그러면 중심 잡기도 좋고 동작하기도 수월하시고요. 다운. 그대로 다리 풀고 매트 바닥에 허벅지랑 종아리 두드려주시면 돼요. 어깨 한번 으쓱 해주세요. 다음 동작은 제가 어, 사 주 다리찢기 일 주차에 보여드렸던 다리 벌려 골반 굴리기라는 동작이에요. 다리가 펴지지 않아요. 유연성이 안 좋으신 분들은. 근데 다리부터 펴시려고 하면 척추는 말아지고 허리는 둥그러지고 구부정해진 상태가 되니 일단 무릎 구부리면서 골반을 굴리려고 했는데, 선생님 골반을 굴렸는데 골반이 굴려진, 굴리면서 허리가 안 펴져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럼, 그래서 제가 팁을 드릴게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방석이나 블록을 이용해요. 좀 두툼한 게 좋을 것 같아요. 두툼하게 만들어서 엉덩이 밑으로 집어 넣으세요. 집어 넣으세요. 집어넣고 다리를 일단 구부리세요. 못 피니까. 종아리 뒤쪽과 허벅지 뒤 그리고 무릎 뒤 오금도 지금 짧아져 있잖아요. 당겨지는 느낌이 분명히 느껴져, 느껴지셨을 거예요. 유연성이 안 좋으신 분들은. 지금 저는 좀 작은 수건인데 좀 더 두꺼운 수건으로 자 이렇게 앞뒤로 앞뒤로. 근데 너무 굽어있는 분들은 두 개를 이용하셔야 돼요. 뭐 의자나 선반을 앞에다 놓으시고, 만약 이게 의자라고 생각한다면 얘를 잡아주고 앞, 뒤, 앞, 뒤 움직여가면서 굴려주시면 훨씬 더 수월하게 고관절을 늘리기에 편하실 거예요. 그러다 보면 다리가 쫙 찢어지실 거예요. 하나, 둘, 굴려주세요. 셋, 뭐 방석이나 블록, 이게 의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의자, 의자, 그리고 선반. 다섯. 왜냐면 중심을 못 잡아요. 너무 굽어서. 그러니까 뭔가 잡을 수 있는 걸 앞에다 두시고 이렇게 굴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그 침대 의자, 침대 끝앞머리 잡고 굴리라고 했는데 그걸 이해를 못 하신 분들이 계셔서 그냥 쉽게 의자라고 말씀드릴게요. 의자. 일곱, 여덟. 저는 이렇게 해서 늘렸거든요. 아홉, 열, 계속. 하나, 허리 폈다가 둘, 골반이 앞뒤로 앞뒤로 계속 움직여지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허리가 안 펴지시면 꼭 엉덩이 밑에 방석이나 수건 좀 두툼한 거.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러다면 자, 정면으로 보여드릴게요. 방석 또는 두꺼운 수건 엉덩이 밑에 빨고 다리 벌려서 무릎 구부리고, 이, 이 자체만으로도 잘 안 되시는 분은 앞에다 의자, 의자라고 생각 잡고 앞뒤, 앞뒤, 셋, 넷, 다섯. 그래서 저희 엄마 같은 경우도요, 티비 보실 때 맨바닥에 엉덩이를 내려놓지 않아요. 만약 맨바닥에 엉덩이를 내려놓게 되면은 거의 척추가 이렇게 굽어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경침을 꼭 궁둥이 밑에 빨고 빨고 앉아서 이렇게 티비 보세요. 그럼 저절로 허리가 C자가 되거든요. 자세 잡으시려고. 그것도 하나의 팁이라고 보시면 돼요. 경침 없으면 방석, 베개 또는 블럭, 아시겠죠? 굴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러다 보면은 이 짧아져 있는 뒤쪽 근육 있죠? 햄스트링이라든지 종아리 근육이라든지 무릎 뒤 오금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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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나면서 쫙 뻗어지실 거예요. 그때는 앞뒤로 이렇게 다리를 피면서 굴리기가 수월하실 거예요. 다섯, 여섯, 일곱, 누구나 가능해요. 왜냐하면 제가 뻣뻣했기 때문에, 유연성이 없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더 실질적으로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쭉쭉, 쭉쭉. 그리고 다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말고 이렇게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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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털어가면서 풀어주시고 엉덩이 왔다 갔다 해주시고, 안쪽이 여기 서혜부 안쪽이 당기고 너무 아프다 싶으시면 손날로 무릎을 구부려서 좀 풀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저, 자, 여기 사타구니 안쪽은 림프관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드려주시면 노폐물이랑 찌꺼기도 많이 나가기 때문에 하체 부종이라든지 순환이 안 되거나 발가락 끝이 차가우신 분들한테는 정말 도움이 많이 되니까 꼭 해주세요. 뭐 따로 시간 내지 말고 티비 볼 때 이렇게. 아시겠죠? 자, 다음 동작은, 자, 다음 동작은 어, 개구리 자세예요. 개구리 자세가 저는 안 돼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을 위해 좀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제 영상에서 개구리 자세 기초편도 있기는 하는데 모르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재생 목록 들어가서 하체편 클릭하시면 다리 쪽에 대한 모든 동작들이 있어요. 뭐 오다리 교정이라든지 다리 찢기에 대한 거라든지 다 있으니까 그거 클릭하셔서 어, 운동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골반 교정이라든지 아시겠죠? 먼저 개구리 자세는 이렇게 두 무릎을 내 어깨보다는 조금 넓게 벌린 상태에서 발가락은 flex. 이 동작 할 때 무릎 아프신 분들은 꼭 무릎 밑에 수건 두툼하게 집어넣고 하세요. 자, 허리가 펴져야 돼요. 허리가. 허리가. 근데 하체에 있는 모든 근육들이 타이트하게 긴장되고 단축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아파서 척추를 필 수가 없어요. 그런 분들은 손이, 손이 내 몸에서 멀어져야 돼요. 멀어진 상태에서 뒤로 뺐다가 앞으로 갔다가 다시 뒤로 뺐다가 앞으로 갔다가. 손이 몸통에서 가까우시면 안 돼요. 힘들어요. 못해요. 진짜 나무 토막 같은 분들은 손을 멀리 뒤로 뺐다가 앞으로 갔다가, 무릎 아프시면 꼭 수건 걸고요. 앞으로 갔다가 뒤로 뺐다가 앞으로 갔다가 뒤로 빼기를 반복하시면 돼요. 이렇게 쭉. 그러면 안쪽에 있는 내전근까지 자극이 오실 거예요. 아니면 팔꿈치를 바닥에 눌러서 뒤로 뺐다가 앞으로 갔다가. 되도록이면 거울 보세요. 거울 보시고 허리가 펴졌는지를 확인하세요. 무작정 하시면 척추가 새우등처럼 동그랗게 말아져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허리 보세요. 그리고 앞으로 움직이면서 해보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도 안 된다 싶으면 아까 알려드렸던, 자, 이건 제가 개인 피티 하면서도 어, 선생님들한테 알려드린 동작인데, 개구리 자세를 딱 취했어요. 근데 너무 아파서 어, 앞으로 가는 것조차 힘들어요. 그러면 의자나 선반 준비하시고 준비하시고, 이게 의자예요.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여기 자꾸 의자가 약간 가슴선에 올 거예요. 그쵸? 이런 식으로 움직여가면서 내전근을 이완해 주시면 돼요. 그러다 보면 이제 조금씩 유연성이 좋아져요. 그럼 손을 내 몸통을 서서히 한 번씩 갖고 와보세요. 어디 허리 펴졌나 확인, 뭐 이런 식으로. 어, 허리 안 펴졌네? 그럼 손 몸통에서 멀어지고, 허리 펴졌나 확인하면 손을 조금씩 몸통에서 갖고 오시면 허벅지 안쪽이 바닥에 닿음에도 불구하고 허리는 펴져요. 이렇게. 허벅지를 안으로 바닥에 닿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거울을 바라봤을 때 목부터 허리가 C자가 되는 저항이에요. 그러면 안쪽이 굉장히 자극 많이 와요. 그리고 유연성이 안 좋으시면 무조건 손 멀리, 엉덩이 살짝 뒤로, 힙 뒤로 왔다 갔다. 그리고 또 너무 유연성이 안 좋으시면 엉덩이 밑에 방석을 두툼하게 집어넣고, 두 개 집어넣으세요. 되게 나무 토막 같은 분들은 살짝 바닥까지 엉덩이 안 내려도 돼요. 허리 펴면서 살살 살살 앞으로 움직여 가시면 개구리 자세 하시기가 수월하실 거예요. 그러다 보면 지금 내 현재에 있는 상태보다 훨씬 더 몸이 이완되고 유연성도 좋아질 테니까 처음부터 다리 쫙! 그런 건 절대 없어요. 기초편을 충분히 충실히 수행하시고, 또는 진짜 심각하게 나무토막이신 분들은 웜업 유산소 운동을요 꼭 해주세요. 몸에서 막 땀이 나고 열이 난 상태에서 다리찢기를 하면 근육이 데펴져 있기 때문에 이완이 잘 되거든요. 평상시보다 훨씬. 아시겠죠? 제가 주소 링크 할 테니까 그 유산소 다리찢기를 위한 유산소 운동하고 어, 다리찢기 하시면 초보자분들도 천천히 천천히 단계별로 몸이 좋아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다리찢기만을 위한 영상이 아니에요. 하체의 순환과 그리고 골반 교정에도 너무 도움되기 때문에 어, 이 영상 따라 하시면 분명히 도움되실 거라 봅니다. 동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